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모델은 여러분들께서 중고차로 만나보셨을 때 만족도 1위라는 바로 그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감가 어마무시하게 맞은 차량입니다. 차량은 가성비로 탄다라는 바로 그 모델, 국산 플래그십 세단. 뒤쪽에 보이시는 기아의 더 뉴 K9, 더 뉴 K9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6년에 생산을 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운전석 앞쪽 휀다만 한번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이 모델에서 가장 높은 등급, 기아 더 뉴 K9 3.8 VIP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기아의 K9이라고 하는 모델, 이 모델이 중고차에서 만나봤을 때 만족도가 1위라는 바로 그 차량이에요. 이 신차 판매 가격이 어마무시하지만 중고차에서는 감가를 정말 심하게 맞는 차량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는 비용 대비 정말 괜찮은 차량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이 1세대 구형 K9이 아니에요. 더 뉴 K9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16년 준신형 바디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모델이 VIP 등급, 이 신차 판매 가격 자체가 다른 등급과는 완전 틀려요. 깡통이라고 불리는 3.3 엔진의 프레스티지로 출고를 했던 모델들이 5천 조금 넘어갔어요. 5,050만 원부터 출고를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옵션 자체가 완전 틀린 모델이기 때문에 신차 판매 가격이 약 7,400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 깡통 등급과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등급 신차 판매 가격이 무려 한 2,400 정도, 아반떼 한 대 정도 차이가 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옵션 사항으로는 없는 옵션이 없어요. 뭐 뒷좌석을 위해서 만든 차량이라고는 하지만 오너 드라이빙, 운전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 많고요. 뒷좌석에 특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플래그십 세단 만나보시면은 참 괜찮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990, 전국 최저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990만 원에 기아의 1세대 K9이 아닌 더 뉴 K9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외관서부터 풀 옵션이죠. 이 K9이라고 하는 모델도 풀옵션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 앞쪽에 보이시는 헤드램프가 LED죠. 한쪽에 8발, 양쪽으로 총 16발의 LED 헤드램프만 보시더라도 외관서부터 아, 풀옵션이구나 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K9이 등급이 낮아지면은 동그란 제논 램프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그 헤드램프부터 아, 이 차량은 등급이 낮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LED 8발짜리 올라가 있으면은 와, 등급이 정말 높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면발광 주간주행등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안개등도 LED 안개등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전방 센서가 올라가고요. 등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전방에도 이렇게 그릴 안쪽으로 전방 카메라가 올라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 검정색 바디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휠은 4짝 전부 다 크롬휠로 올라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등급이 굉장히 높은 차량에만 크롬휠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 모델 뒷좌석 옵션을 잠깐 설명을 드려볼게요. 없는 옵션이 없어요. 일단 전좌석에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전좌석에 올라가고요. 뒷좌석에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통풍 시트가 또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앞좌석에 통풍 시트 올라가는 차량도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지만 뒷좌석 통풍 시트는 더욱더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고요. 열선 당연히 양쪽으로 3단, 그리고 뒤쪽에 리어 커튼 올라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리무진 기능이 추가가 되는데 여기가 사장 회장석이라고 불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리무진 기능을 통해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발을 뻗을 수 있게 굉장히 편리한 리무진 기능까지 탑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이외에도 독립식으로 공조기 만드실 수가 있고, 밑으로 보시면은 독립식으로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뒷좌석 공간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차량 중에 한 대이기 때문에 공간 충분히 나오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습니다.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준신형 디자인이에요. 면발광 테일 램프를 사용을 하는 준신형 더 뉴 K9에서만 만나보실 수가 있는 디자인으로 보시면 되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를 포함을 한 머플러 팁, 레터링은 3.8, 이 K9, 더 뉴 K9이 총 3가지 세그먼트로 나와요. 3.3 GDI 엔진이 나오고요. 3.8 GDI가 나오고요. 그리고 5.0 GDI가 나와요. 근데 5.0은 신차 출고율이 거의 없죠. 그러면은 3.3과 3.8 이렇게 두 가지 차량이 주력으로 보시면 되는데, 3.3에서는 옵션을 아무리 많이 넣어도 신차 판매 가격 7천 넘어가는 차량이 없어요. 3.8 등급에서만 7천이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엔진도 당연히 3.3보다 3.8이 정숙성과 출력 면에서 훨씬 좋은 엔진으로 보시면 되고요. 파워 트렁크 적용이 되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 K9이 이 부분이 좋죠. 뒷좌석에 전동 시트가 올라가면서도 트렁크 공간이 꽤 나오는 차량이에요. 일반 그 수입 브랜드의 플래그십을 보게 되면은 이 트렁크 공간이 좁잖아요. 근데 이 K9이 트렁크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골프백이 한 2개 정도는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도 보여드리면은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고차로 만나보셨을 때 만족도가 1위예요. 왜냐? 신차 판매 가격은 어마무시하지만 중고차로 지금 이 차만 보더라도 감가가 무려 한 5,400 정도 진행이 되는 모델들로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모델이 좋은 게 이 3.8 GDI 엔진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아왔던 엔진이죠. 엔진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면서 평균 엔진 수명이 50만 킬로 이상을 바라볼 수가 있는 엔진이에요. 그만큼 뛰어난 엔진에 뛰어난 옵션에 뛰어난 차체 강성을 보여주는 모델이 감가가 너무 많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중고차로 만나보셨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실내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메모리 시트가 1, 2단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가 올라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열선 3단 그리고 통풍 시트 운전석 쪽으로 3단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버튼 빠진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버튼 꽉꽉 들어찬 풀옵션으로 보시면 되고요. 측후방 감지기, 전후방 센서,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까지 순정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가 올라가고 뒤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이쪽으로 따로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전동 핸들이 올라가고요. 오토 라이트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순정으로 올라가고요. 유보 기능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앞뒤로 two 채널 블랙박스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포함을 한 미디어 창이 올라가면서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까지 지원을 하고요. 드라이브 모드에서는 전방 카메라 저속에서 지원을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중앙에서는 순정 아날로그 시계, 양 옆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포함을 한 공조기, 그 밑으로는 순정 미디어 버튼, K9이기 때문에 전자식 기어 레버, BMW의 차량들처럼 전자식 기어 레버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차량의 모드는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노멀 모드 총 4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오토 홀드 버튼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순정 DIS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리어 커튼 이쪽에서도 따로 이렇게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스노우 모드가 올라가는 차량이고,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양쪽으로 보여드리면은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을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데 VIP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ACC 차간거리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smart cruise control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특이하게 핸들 열선이 이쪽으로 들어가요. 핸들 열선 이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버튼 보시면은 다시 한번 차선 이탈 방지 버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자, 밑에서는 핸즈프리, 위쪽에서는 미디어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19만 8,938km, 약 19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이에요. 근데 이 엔진 자체가 워낙 유명한 엔진이죠. 이 3.8 엔진 같은 경우에는 그 세계 10대 엔진 안에도 들어갔던 엔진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정말 내구성이 좋아요. 이 엔진이 뭐 20만 초반 혹은 뭐 30만 초반까지는 거의 엔진 컨디션에 변화가 없거든요. 그만큼 엔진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면서 플래그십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차예요. 이 엔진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엔진으로 집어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치 시동을 걸고선 앉아있으면은 주행거리 이렇게 딱 지어놓고 앉아 계시면은 이거 지금 몇만 킬로지? 이렇게 키로수가 가늠이 잘 안 될 정도로 주행거리 대비 컨디션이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미 감가가 5천 이상 진행이 돼 있잖아요. 신차로 만약에 구매를 하셨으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5천만 원 이상 손해를 보셔야 되는 입장인데, 중고차로 지금 보고 계시기 때문에 2천만 원도 하지 않는 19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수입 플래그십 세단이라든가 혹은 국산 플래그십 세단 2016년 기준으로 보시면은 1000만 원대로 차가 절대 안 나와요. 오늘 저희가 맞출 수 있는 금액 안에서 최대한으로 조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괜찮은 금액으로 정말 좋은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K9에 관심이 있으셨거나 혹은 국산 플래그십 옵션 정말 꽉꽉 들어찬 풀옵션으로 만나보고 싶었다, 이 모델 보시면은 마음에 드실 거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중고차로 만나보셨을 때 만족도 1위에 빛나는 국산 플래그십 세단 모델 중에서 연식 좋고요. 신차 판매 가격 자체가 클래스가 다른 기아의 더 뉴 K9 3.8 VIP 등급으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감가폭이 지금 어마무시해요. 5천만 원 이상 감가가 진행이 되어 있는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플래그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손님을 모셔야 되거나 혹은 우리 가족을 편하게 태워야 된다, 그러면은 이 모델 딱 안성맞춤으로 보시면 되고요. 앞에서 운전을 하시는 오너 드라이브 분께서도 정말 편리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내가 운전을 하기에도 좋고요, 누구를 모시기에도 좋은 바로 이 모델 찾고 계셨거나 혹은 기다리고 계셨다, 그러면은 이 차량으로 꼭 선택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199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